토마토 소스 해산물 스파게티 지급 재료 확인하겠습니다. 스파게티, 토마토, 홀토마토로 나옵니다. 자, 마늘, 양파, 생 바질 파슬리고요. 방울토마토, 올리브유, 새우, 모시조개, 오징어, 관자살, 화이트 와인, 소금, 흰후추, 식용유입니다. 토마토 소스 해산물 스파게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을 삶아야 되므로 냄비에 물을 끓여주시고 끓으면 소금, 식용유 넣고 스파게티 삶도록 하겠습니다. 면이 불까봐 염려되신다면 토마토 소스를 먼저 만들어 놓고 면을 삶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저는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마늘은 다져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편 썰고요. 편썬 마늘은 다시 채 썰고 다집니다. 마늘과 양파는 토마토 소스와 해산물 볶을 때 두 군데 나눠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한 곳에 다 넣지 마시고요. 크기가 일정하도록 썰어줍니다. 한식처럼 입자가 아주 곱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굵직굵직 하셔도 되지만 사이즈는 일정한 것이 좋습니다. 자, 마늘 썰어 두었습니다. 양파 썰겠습니다. 양파는 사이즈가 딱히 없지만 저는 다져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도 일정한 크기로 모두 썰어주시면 되고요. 토마토 소스와 해산물 조리에 두 군데 나눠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이 끓음으로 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면을 삶기 전에 방울토마토를 살짝 데쳐서 껍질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사용하셔도 무방하나 겉껍질이 이물감이 느껴지므로 살짝 데쳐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살짝 열십자 칼집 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살짝 저며갖고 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끓는 물에 저희 양식에서 콩가스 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껍질이 점점 이렇게 벗겨지는 게 보이시죠? 자, 토마토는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그럼 반으로 잘라 사용하겠습니다. 토마토는 크기에 따라 반이나 4등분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물속에는 면에 간이 될 수 있도록 소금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고요. 물도 넉넉하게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면끼리 들러붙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식용유를 약간 첨가하기도 합니다. 센 불로 삶으셔야 됩니다. 면이 들러붙지 않도록 쫙 펼쳐주시고, 냄비가 작은 경우에, 그다음 불이 센 경우에는 이쪽 면이 탈 수 있으므로 얼른 넣어주도록 합니다. 냄비가 깊은 것이 스파게티 면 삶기에는 적절합니다. 시험 볼 때는 그런 냄비가 없으므로 본인이 챙겨가시거나 지금처럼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면을 절대 잘라 넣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면 삶는 시간은 대개 7, 8분 정도 걸리나 나중에 소스 만들고 재료를 볶다 보면 더 익을 수 있으므로 1, 2분 정도 덜 삶으셔도 됩니다. 요구사항에 보면 알단테로 삶으시오 라고 써 있습니다. 알단테는 이에 씹힐 정도로 삶는 거거든요. 한국 사람이 먹기에는 약간 덜 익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푹 익히지 마시고 약간 덜 삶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 7분 정도 삶도록 하겠습니다. 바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질은 채를 썰어 주시고요. 잎부분만 사용합니다.
바질은 채를 썰어서 토마토 소스에도 넣어주고 마지막에도 넣어 마무리를 합니다. 자, 파슬리는 잎부분만 뜯어서 줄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파슬리는 곱게 다져 사용합니다. 자, 이제 해산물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시조개는 이렇게 소금물에 담가서 해감이 되도록 해줍니다. 모시조개 대신에 바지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용 전에 꺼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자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붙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질김으로 살짝 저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막도 같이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관자는 약 0.5cm 정도 되도록 편을 썰어서 사용합니다. 자, 새우는 내장을 제거하셔야 되는데 이쑤시개가 있을 때에는 안쪽 두 번째, 세 번째 마디에 콕 찔러서 내장을 제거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쑤시개가 없다면 껍질을 모두 벗긴 후에 등 쪽에 칼집을 넣어 내장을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새우를 만약에 이쑤시개로 내장을 제거하지 못했다면 등 쪽에 칼집을 넣어서 내장을 꺼내주시면 됩니다. 자, 새우 손질도 했고요. 자, 이제 오징어 손질하겠습니다. 자, 오징어는 미끄러움으로 손에 소금을 묻혀서 껍질을 제거하시고 반을 갈라 안쪽에 칼집을 넣겠습니다. 칼집은 내장 쪽에 넣어주시는 것입니다. 칼집에 대한 요구사항 부분은 없는데 칼집을 넣어주시면 안에 소스가 배어서 더 부드럽고 맛이 좋습니다. 요구사항에는 오징어를 5cm, 0.8cm만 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5cm는 기왕이면 가로가 5cm가 되도록 하시는 것이 오징어가 조금 덜 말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격자 칼집을 넣겠습니다. 한식에 있는 칼집과 동일합니다.
약간 반 깊이로요. 깊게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깊게 넣으시면 갈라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5cm씩 자르고 다음 0.8cm가 되도록 성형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잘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산물 손질과 야채 손질은 끝났습니다. 이제 홀토마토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홀토마토는 캔으로 담겨 있는데, 자, 이렇게 토마토가 덩어리로 있는 것을 홀토마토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주스, 국물도 같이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믹서로 갈아도 되는데요. 시험 보실 때는 토마토를 껍질이나 꼭지가 좀 남아있다면 정리하시고 씨도 많다면 정리해 주시고요. 다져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홀토마토를 대형마트에 가시면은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자, 토마토 다 다졌습니다. 곱게 다지실 필요 없고요. 약간 거칠게 다지셔도 좋습니다. 자, 면이 시간이 다 되어서 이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게티면은 따로 찬물로 헹구지 않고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장시간 놔두게 되면은 면은 불 수 있으므로 넓은 쟁반에다가 펼쳐서 식용유나 올리브유를 좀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뭉쳐놓으면 더 잘 부으므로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기름칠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작업은 미리 면을 삶아놨을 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토마토 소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은 약하게 하시고 올리브유를 둘러줍니다. 여기에 마늘 다져놓은 거에 반만 넣어서 향을 은근하게 내도록 합니다. 마늘이 잘 타므로 주의하면서 볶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마늘 향이 우러나오면요, 양파도 반만 넣어주도록 합니다. 불이 세면은 잘 탑니다. 약한 불로 또는 냄비를 이렇게 내려주면서 볶아줍니다. 양파도 투명하게 되었다면 이제 홀토마토 다져놓은 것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토마토 국물도 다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뭉근히 끓여서 자작하게 준비하도록 합니다. 국물이 너무 많으면은 농도가 묽습니다. 그래서 은근히 끓여가면서 해주시고요. 자작해졌을 때 마지막에 바질을 넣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마토 소스는 이렇게 국물이 없도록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바질 향은 마지막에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마토 소스 미리 만들어 두시고요. 그리고 해산물 스파게티 볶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토마토 소스 해산물 스파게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팬을 약한 불로 달궈주시고요. 올리브유를 둘러줍니다. 여기에 마늘을 먼저 넣어서 은근히 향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살짝 볶아줍니다. 마늘이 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마늘 향이 우러나오면 이제 양파를 넣겠습니다. 양파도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이제 불을 세게 올려줍니다. 해산물은 센 불로 단시간 내에 볶아야 하므로 센 불로 올렸습니다. 불이 약하면 해산물이 질겨질 수 있습니다. 자, 해산물을 볶으면서 시험장에서 지급된 화이트 와인을 넣어줍니다. 자, 조개 입이 벌어지고 해산물들이 익어서 색이 변했다면 다음 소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재료가 너무 탄다면 불을 조금 줄여주셔도 좋습니다. 조개 입이 벌려지는 속도가 조금 느리다면 그에 맞는 뚜껑을 살짝 덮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1분 정도만 덮어두시면 조개가 입을 자연스럽게 열게 됩니다. 이렇게 조개 입이 벌어졌다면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를 넣어줍니다. 해산물을 오래 익히시면 질겨지므로 주의해서 나머지 재료들을 익혀주도록 합니다.
자, 소스가 잘 어우러졌다면 이제 스파게티, 그리고 방울토마토, 소금으로 간해 주시고요. 흰 후춧가루, 바질과 파슬리를 넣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자, 면에도 소스의 간이 잘 배일 수 있도록 볶아줍니다. 자, 이제 완성 접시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마토 스파게티 잘 담았고요. 그 위에 파슬리나 바질로 좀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